여기는 우리 본동, 여기는 이동입니다. 오늘은 음, 천막을 지키고 있는 지키는 조입니다. 다른 분들은 휴식을 취하고 있겠죠. 음, 여기는 우리 아침이나 저녁에 추울 때 불을 지핍니다. 땔감 또한 어, 피케이배우에서 지원을 해주셨습니다. 윤영건 전 지회장님이 어, 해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, 이 맛집을 어디 찾아놓은 데는 없나?
맞춤요 그거 다 있잖아, 언니.
어, 다 있지, 그래.
그 동태찜 한 먹고.
동태찜 먹었어?
산켄 산켄 옆에 몇, 정현이 얘기 안 해주던가요?
사 차?
아, 산책 옆에.
서울 연대투쟁이네.
어, 어, 너무 괜찮아.
야,
잘 가, 형님.
이거 좀 찍어줘.
잘 가. 아,
어, 요, 어, 요거 찍으면 돼. 가는 거, 요렇게 잡고, 어디로 잡고 그냥.
어떻게, 어, 어떻게 찍어야 돼?
어, 그냥, 그냥, 그냥
찍고 있어.
자, 찍어봐봐, 언니. 응. 응. 창문 내리고 인사하고. 너 인사해라. 이모한테 인사. 손 흔들어. 그쪽에서 흔들어, 흔들어.
차, 차. 야, 손을 차. 물지 맞춰왔다.
응.
미안하네.
이 준현이 손 안 흔드나?
집, 알겠습니다. <laughs> 잘 가십시오. 직접 운전해 가네. 저희들 잘 갔다 왔어. 네. 네.